일 세대 여성학자이자 자녀교육 멘토, 그리고 작가로도 활동 중인 박혜란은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도 남달랐다. 바로 알아서 커라였다. 이십칠일 방송된 tvN 유 퀴즈 온 더 블럭에서는 수확의 계절 특집으로 꾸며진 가운데 박혜란 작가가 자기님으로 출연했다. 박혜란 작가는 가수 이적의 어머니이자 자녀 교육서를 열세 권 집필하고 가족들 모두가 서울대 동문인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이날 유재석은 자녀들을 키우면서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는 뭐였나? 라는 질문을 건넸고, 박혜란은 엄마는 너무 바빠서 너희들을 일일이 챙겨줄 수 없다. 알아서 커라였다고 솔직하게 답했다. 이를 들은 유재석은 이런 얘기를 자꾸 지속적으로 듣다 보면 아, 내가 알아서 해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 것 같다라고 공감했고, 조세호 역시 책임감이 생길 것 같다라며 감탄했다. 박혜란 작가의 둘째 아들인 이적은 인터뷰를 통해 어머니는 자율적인 영향을 많이 주셨던 것 같다면서 아침에 학교 갈 때는 안 오다가 하교할 때 비가 오는 날이 있다. 주로 어머님들이 우산을 갖고 오시는데 우리 어머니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한 번도 안 오셨다라고 어머니와의 일화를 털어놨다. 이에 대해 박혜란 작가는 비가 와도 우산을 안 갖다 준 이유는 아파트 안에 학교가 있기 때문에 거리가 짧았다. 친구 우산을 같이 쓰자고 해야 하는데 그게 자존심이 상해서 싫으면 짧은 거리 집에 뛰어와서 샤워하면 되는 거다라고 말했다. 이적은 당시 상황에 대해 그때는 그게 섭섭하기보다 우리 엄마 안 와, 이런 영웅 심리라 그럴까, 뿌듯하다고 그럴까. 그러면 이제 학교에 부모님이 안 오신 애들이 남는데 우리는 나가서 물놀이를 시작하는 거다. 그때 한 번 젖으면 더 이상 젖지 않는구나를 느꼈다. 똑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또 들어간다고 또 젖는 게 아니다. 어느 순간에 아 하면서 해방감도 느꼈다라고 회상했다. 박혜란 작가는 나도 이전에는 직장을 다니다가 육아 때문에 직장을 그만두고 경력 단절 여성이 됐었다라며 그러다가 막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 이제 너희들은 다 키웠으니까 이제 내가 좀 커야겠다고 했다라며 그래서 아이들한테 도움을 청했다라고 전했다.
유재석은 아이들이 그 책임감을 본인도 사실 어느 정도는 부담해야 한다라며 동의했고, 박혜란 작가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을 뿐이야 라고 생각하게 됐다라며 자연스럽게 자립심이 생겨나게 됐음을 설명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의 지메일 닷 컴.